웅장한 나무문을 지나면 드러나는 카페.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대 지어진 제분회사의 창업주 일가가 사 대에 걸쳐서 살았던 저택이었다고 해요. 입구에서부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을 사로잡습니다. 고가의 가구들로 꾸며진 룸은 곳곳에 비치된 소품들마저도 매력적입니다. 큰 창으로 보이는 정원이 미술 작품을 대신하고요. 여기는 다른 스타벅스와 달리 칵테일과 혼합한 음료도 판매하는 믹솔로지 매장이에요. 날이 추운 날 방문하셨다면 뱅쇼를 드셔보는 것도 좋겠네요. 리저브점이라 커피와 디저트 종류도 다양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긴 복도를 따라 여러 개의 방이 있어요. 각 방마다 컨셉을 달리해서 다른 공간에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지금은 모형이지만 과거에는 집에 온기를 불어넣어 주었던 벽난로도 있습니다. 구석구석 둘러보고 취향에 맞는 자리를 찾는 재미도 있어요. 컨셉은 달라도 모든 방에서 창문을 통해 정원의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니 넓은 공간이 나타납니다. 음악 감상실이나 커피 박물관 같기도 한 감각적인 공간이었어요. 스타벅스 장충동 매장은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접할 수 있게 매력적으로 꾸며놨습니다. 원래는 차고지로 썼던 공간인지 카페 입구랑 이어지더라고요. 다시 계단을 따라 카페로 올라갔어요. 타닥타닥 타들어가는 벽난로 소리를 들으며 눈 내리는 창밖 풍경을 보니 운치 있더라고요. 드립커피의 풍미를 느끼며 입으로는 커피 한 모금, 눈으로는 풍경을 담으며 여유를 즐겼습니다. 특히 테라스 공간에서는 정원을 내려다볼 수 있어요. 흰 눈이 내려앉은 정원은 더 아름답네요. 장충동 스타벅스의 백미는 바로 이 넓은 정원입니다. 정원으로 나가면 북적이는 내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의 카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잘 관리된 조경과 분수대까지 이국적인 공간이었어요. 카페 구석구석이 천구백육십 년대 지어진 주택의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잘 살렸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무게감 있는 분위기에 은은하게 나오는 음악까지 커피향과 잘 어울리는 곳이었습니다. 북한산 자락을 병풍처럼 두르고 있는 서울에서 가장 view 좋은 카페. 정식 이름은 스타벅스 더 북한산점입니다.
전체 좌석은 지상 일 층, 이 층, 그리고 루프탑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문하는 곳은 일 층 안쪽에 있습니다. 카페 곳곳에 북한산을 형상화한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베이커리 메뉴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북한산점에서만 판매하는 시그니처 메뉴도 있습니다. 일 층 안쪽 주문하는 곳을 지나면 야외 공간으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 정원에서도 북한산 view가 보여서 북한산을 정원 삼아 걷는 기분이었습니다. 이 층 공간은 전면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 통창으로 보이는 북한산의 웅장한 모습. view가 좋아서 한참을 앉아서 풍경만 바라봐도 질리지 않더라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면 루프탑이 나옵니다. 이 층 통창으로 보는 풍경도 좋지만 루프탑 테라스에서는 북한산 자락을 파노라마처럼 볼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view 좋은 카페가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 파노라마 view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습니다. 좋은 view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니까 더 풍미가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서울 이색 스타벅스 매장은 경동시장 안에 있는 스타벅스 경동 일구육공이에요. 채소 생선 가게 간판들 사이에서 갑자기 등장한 스타벅스 간판부터 이색적이죠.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대 지어진 이후 오랫동안 방치된 폐극장을 카페로 리모델링한 곳입니다. 스타벅스로 이어지는 공간에 엘지전자에서 운영하는 레트로 전시, 금성전파사 새로고침센터도 구경할 수 있어요. 카페 안으로 들어서면 엄청난 층고와 함께 넓은 공간이 펼쳐져요. 큰 규모와 옛 경동극장을 잘 살려서 리모델링한 특색 있는 매장이었어요. 스타벅스 스페셜 스토어 특화 음료도 맛볼 수 있으니 방문해서 드셔보세요.